LG가 10년 동안 OLED TV 시장을 독식했는데 삼성이 처음으로 깼어요. 올해 1분기 북미 OLED 시장 삼성이 45% 점유율로 1위를 차지했거든요. 그 삼성의 핵심 기술이 고스란히 담긴 219만원짜리 55인치 OLED TV가 지금 무려 115만원 할인 중입니다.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 검은색 표현이 완벽하고 AI가 저화질도 자동으로 고화질로 변환되고 게임할 땐 120Hz로 부드럽게 흘러가죠. 이 정도 기술이면 거실에서 영화를 봐도 영화관 감동이 다르지 않아요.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 정상가 219만원, 즉시 할인 99만원, 카드 할인 16만 8천원까지 다 받으시면 무려 103만 2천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219만원짜리를 103만 2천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 남들보다 거의 115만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게다가 12개월 할부까지 가능해서 한 달에 단돈 8만 6천원이면 내일부터 당장 우리 집 거실을 프리미엄 영상 경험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미 LG와 기술 경쟁에서 증명한 삼성 OLED를 이